저를 따라 함께 선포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구원했습니다. 아멘. 네. 성령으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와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 되심과 그리스도이심이 선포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불순종과 신성 모독죄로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죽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불순종, 인간의 죄로 인해서 죽으셨다. 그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으니 예수님은 우리의 주 그리스도이시다. 우리가 바로 예수 부활의 증인이다. 이렇게 사도들은 외쳤습니다. 자, 초대교회 안에는 세상의 신으로 군림한 돈과 재물을 필요한 성도들과 함께 나눔으로써 거룩한 낭비를 실천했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보고 함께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갔습니다. 그것은 정치적 이념이나 이데올로기, 이상적인 유토피아를 꿈꾼다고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과 의지가 아니라 오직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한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와서 역사합니다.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욕구가 욕심과 탐심의 죄가 되어서 그들을 유혹합니다. 성령을 속이고 이것이 우리의 소유의 전체입니다 라고 거짓말하면서 헌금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공동체의 거룩성과 하나됨을 손상하는 무거운 죄였기 때문에 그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으면 사탄의 역사도 함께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역사로 오직 예수님이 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이 드러나는데 그것을 싫어하는 사탄이 방해를 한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받으시는 영광을 사람이 받는 것처럼 속여서 부러움과 시기함으로 욕심을 불어넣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보다 더 선하고 의로운 행동을 나 스스로 행하면서 내가 영광 받으려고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진짜 성령 충만한 공동체는 거짓 없는 사랑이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인위적이고 지속적이지 못하고 특정한 사람만이 높여지는 공동체는 성령의 역사를 가장한 거짓된 사탄의 역사인 것을 우리는 꼭 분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이후에도 이 복음의 능력으로 많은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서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친 것처럼 사도행전 5장에서도 병든 사람 또 귀신에게 괴롭힘을 받는 사람들이 예수 이름의 권세로 회복되었습니다. 자, 예전에 앉은뱅이 일어난 사건으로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도들에게 이렇게 판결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도무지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렇게 협박을 하고 사도들을 풀어주었죠. 그런데 그 이후에도 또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설교합니다. 자, 이것에 화가 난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에 속한 지도자들이 다시 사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게 되었습니다. 자, 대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들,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을 지배하고 있었던 성전 체제를 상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어떤 주도하에 십자가에 처형됐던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설교를 많은 사람들이 듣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또 그 예수의 이름으로 직접 기적과 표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것도 싫었습니다. 당연히 화가 나고 이 사도들을 붙잡아서 책망해야 되겠다, 벌을 줘야 되겠다, 이렇게 행동하게 되었죠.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고 있다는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루빨리 사도들의 이 예수 운동을 잠재워야겠다 생각하고 공권력을 휘둘렸던 것이죠. 다시 사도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번에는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어줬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끌어내서 가서 성전의 중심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감옥에서 나오게 된 이 사도들이요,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예수는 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지 못했던 대제사장과 지도자들이 분위기가 이상함을 느끼고 사람을 보내서 감옥 안에 있는 사도들을 잡아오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근데 부하들이 가봤더니 감옥 안에 사도들이 한 사람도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보고를 합니다. 지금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감옥 안에 붙잡혀 있었던 사도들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자 깜짝 놀란 것이죠.
다시 사도들을 붙잡아서 산헤드린 공회로 데려왔습니다. 신문이 또 시작됩니다. 우리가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고 했는데 너희들은 왜 또 그렇게 했느냐 추궁합니다. 너희가 그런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다니면 사람들이 예수의 피를, 예수의 희생을 우리 탓으로 돌릴 것 아니느냐 하면서 화를 냅니다. 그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이렇게 담대하게 대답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와 사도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붙잡혀 와서 신문을 받는데 그들 스스로를 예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성령 파송이라고 하는 그 사건들의 목격자요 증인이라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대한 복종을 더 무거운 의무로, 더 중요한 의무로 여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 사도들은요, 자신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선물로 주시는 성령과 함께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유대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죽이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 가말리엘이 나서서 중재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오늘 읽은 우리 본문 말씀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가말리엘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모든 유대인에게 존경을 받는 최고의 율법 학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배웠다라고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난 가말리엘은 먼저 사도들을 잠시 밖으로 내보낸 뒤에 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조심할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는 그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전에 스스로 정치적 구세주임을 자처하면서 무장봉기를 꾀했던 드다와 유다의 무리가 있었다. 근데 모두 한순간에 소멸되었음을 예로 들면서 지금 이 사도들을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도들의 사상과 소행이 인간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드다나 유다처럼 얼마 못 가서 반드시 망할 것이다. 그러나 만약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면 인간이 무너뜨릴 수 없는 것이다. 그 경우에 사도들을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 된다. 여러분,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하나님의 역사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한 사람은 오직 가말리엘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이름으로 밥을 먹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권세와 명예를 얻고 누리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전혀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상상해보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이 사도들에 대한 시기와 질투, 그들로 인해서 흔들릴 수 있는 자신들의 기득권에 대한 미련 때문에 그렇게 화를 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가말리엘은 그 분위기를 가만히 살펴보면서 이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하나님 역사를 방해할 수 있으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경고의 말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에 우리 일상 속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고요. 또 세상을 바라볼 때에도 세상 일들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모든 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유대교 지도자들이 보여주었던 이중성, 어리석음과 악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도들을 통한 예수운동이 하나님의 진짜 역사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한 이 가말리엘의 말을 유대교 지도자들이 경청했습니다. 그의 말을 옳게 여기고 사도들을 그냥 풀어주면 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들을 채찍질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금지시키고 그리고 풀어주었습니다. 자, 이때 사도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왜 이유 없이 까닭 없이 우리를 붙잡아다 채찍질하느냐고 따지고 폭동을 일으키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이 어두운 세상에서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능욕을 감수해야 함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41절과 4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권력을 갖고 있었던 유대교 지도자들이 다시는 예수의 이름을 입 밖에도 내지 말 것을 엄격히 명령했는데도 사도들은 조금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디에서든지 꺼리낌 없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메시아를 헬라어로 옮긴 것입니다. 무슨 뜻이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원자, 그런 뜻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구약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리스도, 유대인들이 조상 대대로 기다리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바로 나사렛 예수시다. 즉 유대인들이 못 박아 죽였던 그분이시다. 그 나사렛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다라고 전하고 가르쳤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가르치고 선포하는 사도들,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기억나십니까? 그들도 유대교 지도자들처럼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그들 역시 자신만 생각하던 이기적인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을 3년 동안이나 모셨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누가 큰지 누가 높은 자리에 오를지 서로 다투고 싸웠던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쳤던 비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의 사도들이라면 지금 그들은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때 제자인 우리도 그런 똑같은 고통을 당하지 않을까 겁을 먹고 도망치고 배신했기 때문에 지금 투옥과 협박과 채찍질까지 당하면 예수의 예자도 입에 올리지 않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오늘 그들은 유대교 지도자들의 구체적인 협박과 위협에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나의 구원자 되신다, 이렇게 가르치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배신했던 그들이 오히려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목숨 걸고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이 되겠습니까? 정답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시는 동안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그분의 능력을 빌려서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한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께서 무력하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 더 이상 따르거나 추종할 가치가 없겠다 생각하고 마음속으로 그분을 폐기해버렸어요. 그렇게 각자 마음에서 버렸던 예수님께서 놀랍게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렸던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였음을 목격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오순절 성령 충만한 자신들을 새 술에 취했다라고 조롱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도, 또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가 치유된 이후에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모여들었을 때에도, 그로 인해서 투옥되고 산헤드린 공회에 소환되었을 때에도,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투옥되고 소환되었을 때에도 그 사도들의 진술은 항상 똑같았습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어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한마디로 예수가 구원자, 그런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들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데에 그들의 일생을 기꺼이 바쳤습니다. 그 대가로 그들에게 세상의 권세나 부귀가 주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돌아간 대가는요, 혹독한 핍박과 박해를 거쳐 원형극장에서 맹수의 밥이 되거나 참수형 혹은 화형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외치면서 죽어갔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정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분 안에서 그들의 생명과 삶과 존재 전체가 새로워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속에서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가 그 그리스도다라고 증언한 것은요, 단순한 말의 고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자신들의 전 존재가 담긴 신앙 고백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분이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세상에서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십자가의 길로 가는 것 때문에 핍박하고 상처 줘도 우리는 자존심 상하거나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조금 억울한 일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잘하고 성도 여러분들이 잘해도 세상에선 욕먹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영적으로 이해하고 믿지 않으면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도덕적으로 완벽하면 세상이 인정하고 지원해 줄까요? 아닙니다. 교회가 사회적으로 쓸모 있다고 한다면 세상이 호감을 가질까요? 아닙니다. 세상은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듣기가 싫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방식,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 위에서 죽었다는 그 진리, 그래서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말씀 따라 순종하며 기도하며 사는 것, 하나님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마음, 그 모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언제까지요? 은혜를 입기 전까지는 다 그렇다라는 것이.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세상을 꺾지도 않고 파괴하시지도 않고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에서 호감받는 방식으로 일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믿는 우리가 능욕과 박해와 오해를 받을 때가 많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억울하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능욕을 받았지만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그냥 받아들이셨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포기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기 위해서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자살한 것이 아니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죄가 없는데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억울한 자리, 능욕의 자리, 오해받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빌립보서 2장 말씀에 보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역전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들과 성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예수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 곧 예수님의 부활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이제 확인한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온 인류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여셨구나 확실히 보고 느끼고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예수 이름을 전하는 것 때문에 채찍에 맞아도 능욕을 당해도 기뻐하고 당연히 여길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이름을 전하고 예수님 방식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받기도 하고 능욕당하기도 하고 힘든 고통 가운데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괜찮다라고 여기십시오. 그것은요, 고통이 없어져서도 아니고 이익을 보게 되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과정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 하나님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된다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때때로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너는 그렇게 예수를 열심히 믿는데도 뭐 나아진 것이 없냐? 부자도 아직 안 됐냐? 건강도 좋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사람과 다투거나 분쟁을 일으키지 마시란 얘기예요. 억울한 마음에 따지면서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죽으십시오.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갖은 모욕과 능욕을 받으셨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끝난 것이 아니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의 빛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드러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절, 그 부활에 증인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어떤 고난과 능욕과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아, 힘들어서 예수 못 믿겠다, 아, 정말 억울하고 지쳐서 신앙생활 포기해야 되겠다, 그것이 아니라 그것을 당연히 여기고 기쁨으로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주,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입술로, 삶으로 전하면서 기쁨으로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